배우분들도 그런 경험 있지 않습니까? 최근에 뭐 샀던지 팔았던지 어떻습니까? 김성균 씨.
저는 항상 그 중고 거래 그 어플을 항상 눈팅을 좀 하다가 눈팅은 진짜 재밌어요.
쫙 지켜보다가
어떤 물건을 내놓는지 어떤 물건이 팔리는지. 그래서 한번 큰맘 먹고 하나 내놔봤죠.
어떻게 됐어요?
5,000원에 내놨는데 택배비가 4,900원 나와서
<laughs> 네. 저기 죄송한데 뭘 내놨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?
그 채칼 세트.
아, 채칼 세트.
예.
세트를 5,000원에 내놓으셨어요?
네네, 세트였어요. 괜찮았어요.
오.
예.
지금 판매가 됐나요? 완료가 됐나요?
완료된 지 꽤 됐죠.
아, 꽤 됐군요.
<laughs>
오.
100원 버셔가지고.
100원 벌었죠. 네.
배송비가 4,900원. 예.
네네네.
보통 그럴 땐 그냥 무료 나눔도 하는데.
그랬으면 아마 마이너스가 됐겠죠.
예. 아, 그렇죠. 아니, 그랬으면 그냥 제로죠, 제로.
맞아.
그렇죠.
100원 덜 벌고 무료 나눔 하는 경우들이 있죠. 예.
그런가요? 아, 예.
예.
택배 배송을 해야 됐기 때문에.
예.
네.
무료 나눔은 받으러 옵니다.
아, 그런가요?
<laughs> 네, 네, 네. 자, 신혜선 씨.